여기가 어디냐면 저 위에 저기 풍력발전기 보이는 데가 백두대간 능선입니다. 그래서 이 능선을 해서 내려와서 여기로 올라가는 거, 여기로 올라가서 이 능선 더 쭉 내려갑니다. 저기 부산 몰운대까지 가는 게 낙동정맥 능선입니다. 그게 390m, 90km 정도 됩니다. 390km. 그래서 그거를 하러 왔습니다. 한마디로 또 사서 고생을 하러 왔습니다. 밀반의 첫 밤부터 가자. 이게 부러졌어요. 원체 잡목이 많아서 이게 또 부러졌습니다. 달 수가 없네. 달 수가 없어. 에이씨. 일단 빨리 자리 잡아서 이걸 먼저 어떻게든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내일 운행을 하지. 이거 안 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거. 아, 어떻게 생각보다 길이 너무 안 좋아요. 아, 여기 똑 부러졌어. 이거 이렇게 어떻게 잡아매면 잡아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든 수리를 해야 합니다. 안 그래 가지고는 운행할 수가 없어요. 아, 나 참. 보시다시피 강으로 내려왔습니다. 산에서는 도저히 운행이 안 됩니다. 잡목들이 너무 많아서 하루에 가야 10km도 못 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냥 강 따라 가려고요. 이 물 따라 가면 낙동강하고 만나고 결국은 낙동강으로 만난다는 건 몰운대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낙동강 끝이 몰운대 우측편이니까 어쨌든 이제부터는 이 물을 기준으로 가면서 뭐 자전거 도로가 되든 임도가 됐든 몰운대를 목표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 강 바로 옆에서 하루 자고 내일부터 운행해 하려고요. 다 고쳤습니다.
어쨌든 어디가 이게 이렇게 똑 부러졌는데 타이로 갔다가니 임시로 했어요. 요거 요대로 그냥 짐받이 거치대 충분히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내일 달아봐야 되는데 지금 뭐 너무 바깥은 바람도 많이 불고 추워가지고 안되고 내일 아침에 한번 달아봐야죠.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글쎄, 너무나 많아요 잡목들이. 근데 옛날보다 더 안 좋아진 것 같아 길이. 결국 이렇게 하나 해먹어서 임시로 해결을 일단 해놨습니다. 내일 어떻게든 이걸로 해결해 봐야죠. 날씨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나마 여기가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버틸만 하지, 아, 위에는 도저히 도저히 안 돼요. 아하, 차가 있구나 진짜. 차를 한 명 끓였는데 먹지도 못하고 아주 그냥 도망 나오다시피 오다 보니까, 아, 여기가 승부역. 그러니까 낙동정맥으로는 못 가겠고, 낙동정맥 트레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워킹을 할 수 있게끔 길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 길 따라 이제 내려와 가지고 여기가 승부역 조금 밑이에요. 천상 여기서는 트레일이 잘 돼 있어서 트레일 위주로, 낙동정맥 트레일 위주로 좀 운행을 하다 내려가다가니 낙동강 만나면 본류 만나면 거기서부터는 낙동강 따라서 가는 걸로. 어쨌든 몰운대까지는 가는 걸로. 잡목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자전거가 도저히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이제 산으로 온 길만 한 6km 정도로 왔는데 6km 중에서 자전거 탄 거는 1km도 안 돼. 1km가 뭐야, 채 500m나 될려나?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다 끌고 온 거예요. 밀고 끌고. 근데 이게 밀고 끌고 오는 것도 밀받은 끌받은 길이 좀 좋으면은 수월한데 길이 너무 안 좋으니까 걸리는 잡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 한 명 지나갈 정도의 길밖에 안 되니까 자전거 끌고선 도저히 못 가요. 가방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가방도 부러지고 다행히 잘 수리는 잘 됐지만 계단이 너무 많아요. 나는 낙동정맥이 그래도 대간 우리나라의 1대간 구정맥 아니에요. 우리나라, 남한 1대간 구정맥 중에 제일 나은 게 때가 덜 타고 그런 게 낙동정맥이라 낙동정맥을 자주 오는 편인데 그래도 계단이 너무 많아. 옛날에 비해서 전부 다 계단을 놨어요. 뭐 자연이 더 망가지기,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자연이 망가지는 걸 좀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계단을 많이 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계단이 많으니까 계단 올라가야지, 메고 올라가야지, 내려올 때도 타지도 못해요. 단차도 심하고 그래가지고. 자, 고기를 넣어봅시다. 오씨, 뭐야 이거? 냉도. 오, 김치랑 먹습니다. 너무 좋아요. 하루 종일 고생하고, 예? 딱 한 입 먹는 이 고기 맛 기가 막힙니다. 이 맛에 산에 다니나 봐요. 이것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날씨 추울 때는 맥주 한잔 먹으면 이제 또 술이 들어가줘야 몸에 열기가 올라와서 요즘은 밥도 잘 나와요, 그죠? 급결 냉동된 건조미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볍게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요? 제가 종주할 때, 처음에 종주 시작할 때 저는 어떻게 시작했냐면, 우리나라가 아까 얘기했듯이 1대강 구정맥 아니에요, 남한이. 북한 거 빼고 13정맥인데 북한 거 빼고 남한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금 남한에서 할 수 있는 게 1대강 구정맥이에요. 한입 먹고 너무 좋아. 아, 1대강 구정맥인데 그걸 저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그냥 한 번에 하려고 그랬어요. 한 번에. 무지원, 지원 없이 혼자 그냥 다 하려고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할 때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 15일치 쌀, 밥은 먹어야 되잖아요. 15일치 쌀에 거기에 이제 수반되는 반찬들도 있어야죠. 그죠? 밥을 먹으려면 반찬들까지 15일치 쌀에 반찬에 텐트, 침낭, 취사도구, 뭐 또 간식 먹는다고 뭐 점심때 간식으로 행동식으로 때운다 그래서 행동식 좀 넣고 하면 그럼 그 무게가 얼마나 될까요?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붙은 데가 금북정맥인데, 금북정맥을 그걸 갖고서 시작을 해서 속리산부터 시작하는 건데, 그걸 지고서 만 7, 80km 되겠죠. 그걸 지고서 종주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종주를 해봤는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제가 90년도에 했으니까 90년대 후반에 종주를 시작했으니까 제가 94년도에 제대를 하고 돈 벌어 돈이 있어야 되니까 한 1년 정도 돈 벌다니 종주를 스타트했으니까 96년도 정도 5년이나 6년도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시작은 정확한 날짜는 제가 일지를 보면 아는데 지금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 하여튼 그렇게 해서 군북정맥을 붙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지도가 없었어요. 지도가. 등고선 마루금 거진 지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5만 분의 1짜리 지도에다가 일일이 마루금을 그어서 그거 준비하는데 한 1년 정도 준비를 했고, 그래서 종주를 시작을 했는데 한 번에 하려고 총 그거 아세요? 대간이랑 정맥, 구정맥이랑 1대간, 구정맥 다 합치면 몇 킬로인지? 대충 제가 종주 다 끝난 다음에 재보니까 3200km 정도 되더라고요. 3200km. 그걸 한 번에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스타트를 했는데 한 10개월 정도 걸렸어요. 10개월. 그걸 스타트를 했으니 처음에 그 5만 분의 1 지도, 그게 옛날엔 그 5만 분의 1짜리 지도 아무 데나 파는 게 아니에요. 그건 행정지도는 종각에 보면은 지도 파는 데가 있었어요. 그 5만 분의 1 지도. 아, 그 뭐지? 이름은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종각으로 갈게요. 종각에서 그 지도를 사다가니 마루금을 다 일일이 다 그어서 5만 분의 1 지도에다 그 두께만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laughs> 그 정도에다 그걸 사다가니 종주를 스타트 그 무게도 만만치 않죠. 5만 분의 1 지도 사다가니 독도를 이제 종주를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나침반 하나 주고 5만 분의 1짜리를 주고 산 어디에다 딱 대놓고 여기서 또 여기까지 와. 그럼 갈 수 있어요? 못 갑니다. <laughs> 직접, 왜냐면 등고선 간격을 보고서 찾아가야 되는데 그 간격 갖고서 요 능선이 그 5만 분의 1 지도에는 5만 분의 1 지도에는 이렇게 표시가 되지만 이렇게 완만하게 2만 분의 1, 2만 5천 분의 1 지도 같은 경우는 좀 더 자세하게 나오겠죠. 5천 분의 1 지도는 더 자세할 테고. 근데 그 5만 분의 1짜리 지도의 그 등고선 간격이 완만하면 그게 능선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몰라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산에 가보면은 능선이 큰 게 있거든. 지도에는 완만하니까 <laughs> 표시도 안 날 정도지만. 그러면 아, 여긴 일로 나가라는 소리인 줄 알고 내려가면은 그 능선이 아니에요. 왜냐면 그 정도 얼음 부서지는구나. 그 정도 능선이 지도에는 5만 분의 1 지도에는 잘 표시가 안 난다는 거죠. 완만하게 그냥 직선보다 살짝 살짝 정도 휜 정도의 그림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내려가 보면 그게 아니야. 그럼 다시 올라와. 내려갔다 길이 이상해. 그럼 다시 와. 그럼 또 찾아. 그럼 다음 그 옆에 길인가? 그리고 좀 가다니 또 내려가. 그것도 아니야. 그렇게 해서 계속 갔다 오고 갔다 오고 <laughs> 갔다 오고 결국 제가 이틀인가를 속리산 속에서 하다가니 헤매다가니 결국 3일째 어떻게 했냐면 그 무게까지 엄청난 50km 넘으면 7, 80km 되는 그거를 메고서 그렇게 했으니 사람이 진이 빠져요 안 빠져요? 진 다 빠져요. 그러다 제가 도저히 안 됐어요. 열은 열대로 받고 독도가 안 되니까. 독도가 그게 뭐라 하냐면 그게 실전 독도라고 그래요. 실제 지형과 지도 그 간격을 보고서 알아야 되거든. 근데 그거는 이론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경험을 해봐야 돼. 직접 부딪혀 봐야지. 그래서 5만 분의 1 지도짜리 실전 독도랑 25,000분의 짜리 실전 독도랑 차이가 나는 거예요. 5만 분의 1 지도로 잘했다고 그래서 그 다음날 25,000짜리 주고 너 가봐 그런다고 그래서 그거 가는 거 아니야 또. 물론 5만 분의 1로 많이 지금 종주를 한 사람이면 하루 정도 헤매다 보면은 이제 감이 나와요. 충분히 쉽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도저히 힘들어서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내려왔어. 무조건 내려가자. 바닥으로 내려가자 다시. 그래서 내려갔는데 거기 계곡으로 따라서 바닥에 내려갔더니 거기에 정이풍성나무 있는 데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제가 이제 야영을 하면서 그 보름치 식량을 싹 뺐어요. 다 버렸어. 쌀 싹 버리고 반찬이고 뭐 다 싹 버렸어. 그리고서 한 2, 3일 고생하다가니 싹 버리고 생각한 게 라면으로만 가자. 라면으로만. 라면은 가볍잖아요. 어휴, 다 식었어. 그래서 라면으로만 했어요. 라면만 한 4, 5일치 라면만 해서 아침에 2봉, 저녁에 2봉, 점심 먹고 점심을 먹고, 그건 사치야, 사치. 뭐 끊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 한 번에 가는 사람이 그건 사치야, 점심은. 그래서 왜냐면 4, 5일 잡은 이유가 보통 4, 5일 정도 되면 그 안에 재를 하나 만나요. 그러면 내려가서 식량을 다시 수급을 해서 다시 올라와서 다시 붙는 거야. 그렇게 해서 한 5일치 정도의 라면을 4봉지, 아침에 2봉, 저녁에 2봉. 그럼 하루에 4봉지 아니에요. 그러면 5일치면 20봉지 아니에요. 20봉지 정도씩 담고 종지를 시작해서, 그럼 무게가 확 주니까, 무게가 쌀무게만 해도 그게 엄청나잖아요. 쌀무게 싹 빠지지, 반찬 무게 싹 빠지지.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질만 하겠더라고. 그래서 다시 올라갔어. 다시 처음으로 가서, 그 처음에 문장내가 그럴 거야, 아마. 지금 그것도 기억 안 나. 너무 오래됐어. 20년이 넘었네. 그 90, 내가 어쨌든 종주 다 끝난 게 97년도인가 8년도예요. 이상하죠? 내가 95년도인가 붙었는데 중간에 터울이 좀 있어요. 그래서 99년도인가 7년이 아니다. 99년도인가 종주 다 끝난 게. 몇 년의 터울이 걸렸죠. 뭐 그 이유는 뭐 나중에. 그렇게 종주를 하고 다시 이제 싹 올라가서 다시 시작을 했어요. 그냥 무게가 가벼우니까 좀 낫더라고. 그렇게 종주하고 하니까 처음에 그 5만 분의 1 지도가 실전 독도가 안 되니까 계속 그 길을 못 찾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예를 들면 단편적으로 얘기하면 하루에 10번 길을 헤맸던 거니까 내려갔다 다시 온 게 한 10번이었다 그래요. 10번 있으면 그게 이틀 지나고 3일 지나면 그게 10번이 7번, 8번, 아니 7번, 7번, 5번, 3번. 술 취한 거 아니에요. 제가 술 못 먹어요 원래. 아유, 그러니까 한 잔 먹어야지. 그런 게 횟수가 줄어요. 길 잊어버리는 횟수가. 지도를 어떻게 하면 지도를 거의 10분에 한 번, 10분에 한 번씩은 봐야 돼. 그러지 않고 못 찾아요. 독도 조금 가서 또 보고 또 보고 막 그랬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일주일 지나고 한 달 지나고 그래서 금붕 정도 끝났을 때면은 길 잊어버리지는 않고 지도 보는 횟수도 줄어들어. 나중에 이제 금북정맥 끝날 때쯤 돼가지고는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그 정도밖에 안 봐요. 그래도 다 찾아가. 여러분, 지금의 그 낙동정맥이나 뭐 금북정맥이나 지금 도로 상태 생각하면 안 돼요. 제가 할 당시에는 길이 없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억새풀 가시 넝쿨 같은 거 다 헤쳐가면서 했으니까. 보통 제가 여름에 한 게 아니라 가을에, 늦가을에 시작을 해서 겨울에 끝내는 걸로 그렇게 운행을 했거든요. 여름에 못해요. 아, 헤매야겠죠. 너무 더워. 그 냄새. 그래서 보통 가을에 시작해서 늦가을에서 겨울에 끝내는 걸로 그렇게 운영했어요. 매일 하루 종일 움직여야 되니까 땀보다는 차라리 추운 게 나아요. 땀 나면 씻지도 못하는데 쉽게 씻지도 못해요. 물이 매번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물을 그날 저녁에 일과 끝나면은, 운행 끝나면은 물 찾기 바빠요. 물 찾기. 내려가야 돼. 어쨌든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왜냐면 마루금이라는 자체가 능선이잖아요. 능선. 물이 있을 수가 없지 당연히. 우리나라 1대강 구정맥이라는 게 산경표가 알려지면서 나온 거예요. 이제 뭐 그 조선시대에 뭐 신경준 씨가 만든 건데, 그 이제 기본이 산자분수령이라 해서 물은 산을 건너 넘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론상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니까 당연히 계곡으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산자분수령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책이에요, 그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물을 구하기 위해서는 능선에서 마루금이 이제 그 능선을 말하는 거예요. 산 능선. 마루금에서 뭐 1시간 내에 찾으면 좋고, 물줄기를, 계곡을 이제 딱 지도를 보고 물이 있을 법한 데를 찾아 내려가는 거예요. 제일 가까운 데로. 내려가서 1시간 내에 찾으면 좋은 거고, 안 그러면 2시간 정도도 내려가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내 생각하고 가자. 물 쫄쫄쫄 나온다, 물소리만 들렸다 하면 무조건 가는 거야. 그래서 뭐 돌을 쳐내고 뭐 땅을 좀 파서라도 물을 찾아야 되니까. 그것도 안 되면 내려가야 돼요. 더 밑으로. 그러다 보니까 뭐 씻는다는 거는, 왜냐면 처음 물소리 조금 나온다는 게 물 나와야 얼마나 여기서 쫄쫄쫄 나올 거 아니야. 거기다 이제 뭐 나뭇잎 떼고 어떻게든 받을 수 있게끔 해가지고 받아갖고 먹을 물만 만들어서 오니까 거의 못 씻는다고 보면 알아요. 돼요. 종주 끝날 때까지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씻고 뭐 그런 거는 뭐 있을 수도 없는 얘기고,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세 번에 나눠서 했어요. 근데 사정상 한 번에 하려고 원래 했던 건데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내려오고, 그럼 또 돈을 좀 마련해서 또 다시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세 번에 걸쳐서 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 이유는 내일 다음 기회에 뭐 그것도 재밌어요. 나름 다 피치 못할 사정이니까. <laughs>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어요, 사건들이. 그거는 하나하나 아직 시간 많습니다. 저 길면 열흘, 짧으면은 5일 이상 걸리겠죠. 저녁에 뭐합니까? 제가 심심하게 혼자 벗삼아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왜냐면 내가 이제 죽기가 <laughs> 올라왔어. 아직 반도 안 먹었는데. 아, 진짜 반도 안 먹었네. 아, 소주 한 잔 먹으면은 끝입니다. 제 주량 끝.